TOPIK 문법 3, 4급 해설 영상 2주차 7번 문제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괄호 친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을 고르세요. 어제 본 영화에서 주인공이 커튼을 뜯어 가지고 옷을 만드는
1번 뜯어다가, 2번 뜯어져서, 3번 뜯어야지, 4번 뜯으려다가. 뜯어다가는 동사 뜯다에 부사 다가가 결합한 것으로 다가는 어떤 동작을 하기 위해 선행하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이 경우 뜯다라는 동작을 하기 위해 먼저 어떤 물건을 뜯어내는 동작을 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영화같이와 비슷한 표현은 1번 뜯어다가입니다. 이제 틀린 답에 대해 알아볼까요? 뜯어져서는 커튼이 뜯어져서 라고 사용했을 때 이유를 설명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뜯어져서는 앞에 명사에 맞지 않으며 문장의 의도와 다릅니다. 그러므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뜯어야지는 어떤 조건에 대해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문장의 앞뒤를 살펴봤을 때 뜯어야지를 사용하면 문맥이 맞지 않고 의도가 다르기 때문에 뜯어야지 또한 오답입니다. 뜯으려다가는 뜯으려고 했지만 다른 이유로 인해서 하지 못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장의 원래 의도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오답입니다. 동사 뒤에 어떤 어미가 붙는지에 따라 문장의 의도가 변하게 됩니다. 커튼을 뜯은 후 그것을 이용해 옷을 만들었다는 의미로 뜯어서 가져다가 옷을 만들었다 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1번 뜯어다가가 정답이 됩니다.